60대 중반. 손가락은 욱신, 무릎은 삐걱. 단추 잠그기도 힘들고 계단 오를 때마다 다리가 무겁습니다. 아는 형님이 말했죠. 나도 MSM, MBP, 류신 챙겨 먹어. 효과 괜찮더라. 저도 귀찮아서 아침에 세 가지를 한꺼번에 먹습니다. 그런데 이게 괜찮을까요? 의사 선생님 말씀. 충돌은 없습니다. 세 가지를 함께 먹어도 문제 없습니다. MSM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연골을 지킵니다. MBP는 우유 단백질에서 추출한 성분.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. 류신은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아미노산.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아줍니다. 조건은 하나. 아침 식사 후 복용. 그때가 가장 효과적입니다. 단, 속이 더부룩하면 MSM만 저녁으로 옮기세요. 결론은 단순합니다. 꾸준히 식사와 운동과 함께. 그럼 뼈, 관절, 근육이 노년까지 오래 버텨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